새 아이폰이 출시할 때마다 구매하기를 망설이고 있었나요? 이제 핸디에서 내 아이폰을 판매하고 업그레이드해보세요. 가격이 부담돼도 성능, 디자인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아이폰을 더욱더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시나요? 핸디에서 현재 사용 중인 아이폰을 높은 가격에 판매하시고 새로운 아이폰으로 업그레이드하면 가격 부담은 없는 셈이죠. 판매하실 스마트폰이 파손되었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핸디에서 제공하는 수리 서비스로 차감 부담은 낮추고 핸디는 공개 매입을 하니깐 믿고 판매할 수 있죠. 이제 핸디 업그레이드 신청 방법을 알아볼까요? 핸디에서 내 폰 시세 조회하기를 클릭 후 현재 사용 중인 스마트폰을 선택하시고 내 폰의 시세와 핸디 추가 매입가를 확인한 다음 새 아이폰의 교체 견적을 비교! 약관 동의 및 문자 인증을 하면 간편하게 업그레이드 신청이 완료됩니다. 핸디만의 특별한 아이폰 업그레이드 서비스! 앞으로도 새로운 스마트폰의 출시마다 진행될 핸디만의 특별한 업그레이드 서비스를 기대해주세요.